자기 십자가, 즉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충실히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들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그것이 고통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들을 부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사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대신하여 자기 몸을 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전통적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순절 기간을 절제의 기간으로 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로 물든 우리의 본성을 부인하는 삶을 통해서, 그리고 절제하지 말고 본능대로 살라고 하는 사탄의 속삭임을 능히 말씀으로 이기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순절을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clears throat> 것을 통해 고난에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5절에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즐겁게 여기고 있으며 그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파하라고 맡기신 사명을 따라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말씀은요, 교회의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방법이라는 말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 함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이 충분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자신이 당하신 고난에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동참할 수 있는 공간을 남겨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공간은, 그 스페이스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헌신을 통해서 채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헌신을 통해서. 현재 우리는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안 힘든 분들, 안 힘든 비즈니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한국 교회들은 많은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어쩔 수 없이 다른 교회들처럼 이런 어려움들을 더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 비즈니스, 내 가정도 중요하지만 내 교회를 위한, 내 교회, 우리 교회를 위한 관심과 기도를 정말로 부탁드립니다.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 섬김, 헌신, 그리고 관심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게 되길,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남은 공간들을 다 채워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하신 이유는 우리들에게 고통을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놀랍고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기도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말씀 따라 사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는 것을 통해서, 헌신하는 것을 통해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그리하여 고난 후에 영광스러운 부활을 맞이할 수 있는 것처럼 지금의 어려움이, 지금 우리의 어려움이 후에 더 큰 기쁨과 감사로 변하게 될 줄로 믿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복된 우리 베다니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들을 위해 고난의 길을 먼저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순절을 지내며 주님의 고난이 저희의 고난으로 느껴지게 해 주시옵소서. 제자들과 같이 잠들어 있는 영적인 상태가 아니라 항상 기도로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예수님을 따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헌신된 주님의 일꾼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고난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함이 결국 우리에게는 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